이 사람 너무 능력자인 거지. 글까지 잘 써요.
음,
그러니까 만약에 뭐 장례 지도사나 정말 이제 어떤 우리가 또 감히 선뜻 이렇게 돈을 아무리 돈이 궁해도 선뜻 하기 힘든 일들을 하는 사람들은 많을 거란 말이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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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, 이 사람 말고도.
음.
근데 이 사람은 글까지 잘 써서 어떤 그, <laughs> 그 어떤 직업, 직업에, 어, 직업에 부, 부각이 되는 것이고, 이 사람들의 심정은 우리가 막 이제 모르는 심정, 어, 알지 못, 아무리 내가 살다가도 겪어보지 못할 거를 이제 내가 느낄 수 있게 돼서 참 능력자고, 근데 앞으로 사회는 이렇, 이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.
홀딱 반했네. <laughs> 그래 보인다. 어, 홀딱 반했네, 홀딱.
한 가지 일만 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고, 어, 어, 되게 멋지다.
아, 그래, 그래, 어.
이 사람이 읽은 책을 본단 말이야, 이렇게.
맞아. 음,
이거는 알지 못하고 무지한 사람은 그냥 이건 쓰레기일 뿐이야.
맞아, 맞아.
하지만 이 사람은 너무나 이제 자기가 작가이기도 하고, 뭐, 뭐, 이제 아는 게 많고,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서 이 사람은 참 이런 쪽에 관심이 많았구나. 아니면 참 이렇게 다양한 책을 중구난방으로 놔뒀구나. 뭐 이런 것부터 한 사람의 책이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이제 막 추측을 하면서 아, 그렇게 자기의 일을 대한다는 게 되게 멋졌어, 나는.
음,
음. 뭐라 그러지? 이 사람은 만약에 뭐, 어, 어떤 일을 이렇게 맡겨도 되게 진심으로 할 것 같은 느낌? 뭐, 뭐 꾸밈도 많고 뭐 그렇다고 했지만 그래서 나는 너무 무겁지도 않고 이게 어쩌면은 되게 무겁고 음침하고 정말 공포영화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지만 그런 어떤 꾸밈과 그런 미사여구로 인해서 가볍지도 않고 무겁지도 않게 그래서 되게 어, 계속 읽으면서 내가 여기도 썼는데 너무 막 더러, 더러운 얘기가 나오지만 계속 뭔가 저기 구석에선 햇빛이 막 계속 비치고 있는 듯한 어떤 따스한 구석이 계속 있는 거야.
음, 음, 음,
그게 이제 작가의 마음이 그대로 나한텐 전해져서 음, 너무 좋았고.
진짜 살아야 했을 때, 정말 고통스러웠을 때 이 사람이 거길 뚫고 이 일을 하고 이 일을 하면서 이런 걸 어떻게 이겨냈을까 했을 때 나는 그 수많은 수식어는 자기가 차마 말로 다 하지 못했던 살기 위해서 쏟아낸 글이 아니었을까?
그래, 맞아.
라는 마음이 들었어.
음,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.
그래서 수식어가 많은 거는
음,
그 시간에 대한 거구나. 그냥 그렇게 이해했었어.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잖아.
음,
어떤 글에는 뭐가 좀 더 있고 좀 더 빼고.
음, 음,
그러니까 글을 잘 쓰려고 쓴 게 아니야.
음.
글을 잘 쓰기 위해서 되게 쓴 게 아니고 내가 살려고 쓴 글은 좀 처절함이 좀 있- 있는데 이 사람은 좀 처절했어.
음.
어떤 부분 어떤 부분 에피소드를 전하면서도 아, 살고 싶으면 그 살고 싶으면 걸어라, 살고 싶으면 글을 써라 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 사람은 둘 다 하고 있구나.
음.
움직여서 치우고 있고 걷고 있구나.
별말 아니야. 그 우리 밭 있지? 그쪽으로 그 가로등 들어오면 안 돼. 밤에 불이 들어오면 작물이 못 살거든.
할머니. 음, 그게.
들깨 다 죽는단 말이야. 근데 진짜 시골길에 가로등이 엄청난 빛의 존재잖아. 엄청난 존재잖아.
어, 야, 어마어마하지.
어, 근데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이 사람이 느끼는 그 시선이 나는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.
음.
근데 나는 세상 살 때 이런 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해. 이런 어떤, 아, 저 할머니의 말이 그냥 허투루 듣는 거 아니고. 아니, 그 할머니 그 들깨, 들깨 때문에 그 사람들 그 지금 여기 불편하게 너무 깜깜하게 할머니 다, 다니시다가 골로 가요 라고 할 수 있는 건데, 어, 그런 시선을, 그 할머니의 말을 되게 듣는, 들어주고 그거를 생각하고 이렇게 글로 썼다는 게 나는 너무나 감동적이었어.
불편하고 위험하고. 음.
이거는 좀 다른 얘기잖아. 어떻게 보면 죽은자의 집 청소 얘기와는 좀 별개의 얘기였던 것 같은데, 이 부분은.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이런 시선들과 어떤 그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. 어, 오케이. 끝.